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 4절부터 11절입니다. 278페이지요. 고린도전서 12장 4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역사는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의 나타남을 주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떤 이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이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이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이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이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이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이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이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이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눠 주시니라. 아멘. 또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도덕적인 윤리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육체가 잘 되는 이야기, 육체가 성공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영혼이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이야기를 우리는 듣고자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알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았고 깨닫고 체험하고 그리고 우리 믿음을 통하여 지금 신앙 생활이라는 것을 우리가 해가게 되는 것이죠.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과 우리 영혼이 만남을 가지게 해주는 겁니다. 육체가 비록 우리가 이곳에 앉아있지만 육체에 유익한 것을 우리는 듣고자 이 시간에 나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영혼에 말씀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영혼이 살 수 있는 그 영원한 말씀을 우리가 듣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도 오늘 아까도 우리 안수사님 대표 기도할 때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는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하셨는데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영혼 가운데 유익한 성령이 우리 영혼 가운데 하시는 말씀으로 듣고 그 말씀을 통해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되고 그리고 우리 영혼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히 이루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근본적으로 우리 영혼이 잘 되도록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육체가 물론 잘 되게 하시는 말씀도 있지만 그러나 일반적으로 우리 모든 말씀들은 우리 영혼이 잘 되기를 바라고 있고요. 우리 영혼이 복을 받기를 원하고 있는 것이죠.
정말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거룩한 시간이 되어줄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이 우리 영혼이 복을 받는 시간으로 우리가 만드는 겁니다. 우리 영혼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시간으로 만들어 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심령이 좀 뜨거워지고 우리의 마음이 좀 뜨거워지고 그리고 우리의 생각이 주께로 향하는 그런 삶의 그리고 생각의 마음의 그런 변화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우리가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성경은 이와 같이 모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영혼이 하나님과의 사랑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사랑과의 관계를 가지고 그 사랑을 잊지 않게 만들어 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믿음이 식어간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점점점 우리에게서 잊혀져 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사랑, 예수로 말미암는 은혜, 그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로 말미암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서 뜨거워짐으로 계속 지켜질 수 있고 유지되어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처음 예수 만날 때 얼마나 정말 민망스러울 정도로 얼마나 눈물을 흘리며 콧물을 흘리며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그 은혜 가운데 우리가 얼마나 감사하고 충만했습니까? 그때 당시에 처음 만났을 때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받아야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루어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이와 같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시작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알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점점점 우리가 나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신앙생활은요, 하나님과 내 영혼이 만남을 갖는 겁니다. 비록 육체가 앉아있지만 오늘 이 시간 내 영혼이 하나님과의 거룩한 만남을 가지는, 바로 그것은 우리 마음이, 우리 심령이, 우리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림받고 지배받고 인도함 받는 그런 믿음의 결단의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만남을 통하여 그의 사랑을 우리가 다시 한번 좀 깨닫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런 거룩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사랑, 예수로 말미암는 그 은혜, 이것이 잊지 않고서는요, 우리 신앙을 지속할 수 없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이 땅에 그가 피 흘려 주시러 오신 거 아니겠어요? 로마서 5장 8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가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받은 증거를 예수를 통해서 우리에게 확증해 주신 겁니다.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잊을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사랑을 예수로 말미암아 확증해 주셨으니 우리가 그 은혜를 잊을 수 있겠느냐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믿음 생활 통해서 날마다 그 은혜를 우리가 잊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않고 우리가 함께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내일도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할 수 있길 예수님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왜 그게 중요하냐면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우리 심령 가운데 우리 믿음으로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피 흘려주신 그 은혜를 우리가 잊지 않고 달려가는 것은 뭐냐면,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성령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은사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려 하심이다라는 것이죠. 성령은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그 은혜를 아는 이들 가운데 성령이 함께 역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정말 성령으로부터 오는 은사를 주시는데 누구에게 주시느냐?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들에게 주신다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아는 그들 가운데 은사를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11절에 오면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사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시는 것이죠. 은사는 우리 가운데 성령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주십니다. 은사는 값없이 받는 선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원이 선물인 것처럼 은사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어떤 특별한 사람들에게 주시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 믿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값없이 주시는 그것이 바로 은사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통하여 정말 많은 은사들을 우리가 가지게 되고 깨닫게 되고 알게 되고 체험하게 되고, 그 성령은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되는 것이죠. 혹 성령을 못 받으셨다면 사모하셔야 됩니다. 성령 받기 위해서 우리가 사모하셔야 되고요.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내 주시는, 나눠주시는 그 은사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은사를 주시는데 바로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성령의 사람, 그 은혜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령으로부터 오는 이 은사를, 이것은 어떤 사람들이 어떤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인도함 받고 성령으로 인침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가진 자들에게 성령을 통하여 우리에게 나타내 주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분명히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은사가 있기 때문에 교만할 것도 없고요. 우쭐할 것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은사가 없다고 해서 우리가 유식할 것도 없고요. 은사는 성령이 주시는 겁니다. 사람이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주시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각각의 그 은혜의 분량을 따라서 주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각각의 믿음의 분량, 은혜의 분량에 따라서 우리에게 은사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은사가 없다라면 더 은사를 사모하고, 우리 뒤에 12장 31절에 보면 너희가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은사가 없다라면 사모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없어도 그만이 아니라 더 큰 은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 위하여 우리가 사모하고 그 사모함을 가지고 통해서 하나님의 은사가 성령을 통하여 우리에게 나타나게 하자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요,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내 주시기 때문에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성령을 훼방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왜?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시기 때문에 성령을 훼방하지 말고 성령을 근심시키지 말고 또 성령을 통하여 우리가 소멸치 말라라고 이렇게 세 가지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사를 사모하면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지 못하고 성령을 가로막히게 된다라면 그 은사를 우리 가운데 나타내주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훼방한다라는 것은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비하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이 그것까지 할 수 있어? 하나님이 이것까지 할 수 있어? 하나님이 어떻게 이 일을 해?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모독하죠.
예수께서 귀신 쫓을 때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얘기하죠. 아, 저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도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 이름을 통해서 귀신 쫓는 것에 대해서 그들은 비하하는 거죠. 조롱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아, 저들이 귀신 쫓는 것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 쫓는 것이구나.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모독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 성령 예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그 증거와 이적과 표적과 응답과 능력들을 무시하고 모독하고 비하하는 것. 그래서 성령을 훼방한다는 것은 이것처럼 바리새인들처럼 고의적으로 하는 거예요. 성령 훼방은 고의적으로 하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을 근심케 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인도받지 못하도록 하는 겁니다. 인도받지 않는 것이죠. 성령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끊임없이 말씀해 주시고 또 이와 같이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또 우리 심령을 두드려 주시고 계속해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데 그 말씀 앞에, 그 말씀 앞에, 그 또 두드리는 음성 앞에 인도 안 받지 못함으로 인해서 성령께서 근심하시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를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저와 여러분을 이끌고자 하는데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인도 안 받지 못하면 성령이 근심하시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인도 안 받지 못하면 성령이 우리 안에서 근심하시게 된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소멸하지 말라, 성령을 소멸시키지 말라라고 이렇게 성경이 말씀하고 있죠. 소멸시킨다라는 것은 꺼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가 우리에게서 꺼지지 않도록, 소멸되지 않도록 그렇게 힘쓰며 달려가기를 바라고 있는 것이죠. 성령을 한번 임하시면 떠나지 않습니다. 분명히 성경에도 말씀하고 있죠. 요한복음에 성령 임하시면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하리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나 떠나지 않지만 소멸된다라는 것이죠. 없어지고 사라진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주신 은사, 그분이 주시고 나타내고자 하는 것들이 꺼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구약에 보면요, 성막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성막에 들어가면 성소라는 것이 있죠. 뜰을 지나서 그 들 안에 들어가면 성소가 있습니다. 성소에는 세 가지 기구가 있어요. 촛대와 함께 떡상과 금향단이라고 하는 향로가 있죠. 오른쪽에 보면 그 금촛대가 있는데 그곳에서는 항상 불을 피워두었습니다. 성막은요, 이렇게 모든 곳에서 빛이 들어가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지붕도 여러 가지 덮개로 세 겹, 네 겹, 네 겹 이렇게 덮고 있죠.
그래서 오직 유일하게 빛을 나타낼 수 있는 것은 그 등대뿐이에요. 그 제사장들이 성소에 하루에 두 번씩 아침과 저녁으로 들어가는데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중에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등대가 꺼지지 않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불똥도 따주고요, 기름도 채워주고. 그래서 그 불을 꺼트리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 이야기했죠. 모세에게 성막을 만들 때 그 불은 꺼트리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만약에 등대에 불이 꺼진다면 캄캄하죠. 앞을 볼 수가 없는 거죠. 이것처럼 우리 안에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지 못한다라면 우리 신앙생활을 온전하게 걸어갈 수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성령 충만이라는 것을 기도합니다. 그 이유는요, 바로 성령으로 인도함 받지 못하면 우리 믿음을 지킨다라는 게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 불이 꺼지면 캄캄해지는 것처럼. 그래서 성령을 소멸시키지 말라. 항상 하나님이 도우시는 그 은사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내 주신다는 것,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각 사람의 그 뜻대로 우리에게 나눠주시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 충만하여 성령을 소멸시키지 않고 성령을 근심시키지 않고 성령을 훼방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성령이 하시는 그러한 믿음의 역사들, 일하시는 증거들이 우리 가운데 나타내게 하려고 하는 것이죠. 정말 우리는 우리를 통해서 주님이 일하시는 믿음의 역사들이 나타나게 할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평생 하나님의 인도함 받고 이끌림 받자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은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내 주시는데요. 은사를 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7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7절 본문 7절 시작. 각 사람에게 성령의 나타남을 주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에게 주신 것은 성령의 나타남입니다. 은사는요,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의 나타남을 주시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신 증거로서 성령의 나타남을 우리 가운데 주시는 것이 바로 값없이 성령으로 말미암는 값없이 주시는 은사예요. 그 은사는요, 이곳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아, 봤을 때 내게 해당되는 것은 뭐 별로 없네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여기 보면은 뭐 지식의 말씀, 또 지식의 말씀, 지혜의 말씀, 믿음을, 병 고치는 은사를, 능력 행함을, 예언함을, 영들 분별함을, 방언말함을, 방언 통역함을 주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정말 이와 같이 여러 가지 은사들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이것만 은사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로마서 12장 보시겠습니다. 그 앞에 로마서 12장 256페이지요. 신약성경 256페이지. 로마서 12장 6절부터 8절까지 보시겠습니다. 6절부터 8절까지 시작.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권위하는 자면 권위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분명히 6절에 은혜 받은 대로 은사가 각각 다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각각의 은혜 받은 은혜의 분량에 따라서, 믿음의 분량에 따라서, 달란트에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각각의 은사를 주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섬기는 일도 가르치는 일도 권위하는 일도 구제하는 것도 긍휼을 베푸는 자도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는 은사로서 우리에게 나타내 주신다라는 것이죠. 믿으십니까? 이것이 우리가 성품이 좋아서가 아니라 내 성격이 좋고 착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끌림 받는 그러한 은사로서 우리가 나아갔을 때 비로소 우리에게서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서 나타내 주시는 역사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모두는 이 은사를 사모하는 겁니다. 그래서 12장 고린도전서 12장 31절을 보면 너희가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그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시고 나타내 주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주시는 거, 은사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람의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성령으로 말미암는 것이고, 그리고 그 성령으로 말미암는 그들 가운데 구하는 자들에게 주신다라는 겁니다. 정말 은사를 사모하시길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도 읽었던 것처럼 12장 7절에 우리에게, 고린도전서 12장 7절에 우리에게 주시는 은사의 목적이 뭐냐, 이유가 뭐냐, 유익하게 하렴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자랑하고 울질하고 우리가 하나님이 하셨다면서 내 자신을 나타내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없다고 위축될 것도 없고 있다라고 우리가 자만하고 교만할 것도 없는 것은 성령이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시도록 구하고 찾고 사모하며 달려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없다라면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구하세요. 그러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성령을 통해서 유익하게 하는 일을 우리가 감당하자라는 겁니다. 성령의 나타남을 주신 것은 유익하게 한다라는 것은 이롭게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모든 교회가 성도들이 이롭게 유익하게 해주는 것이 바로 성령의 나타남을 주시는 겁니다. 바로 우리에게 그 유익이 뭐냐면 성도들을 온전케 하는 일을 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왜 은사를 주셨느냐? 성도들을 온전케 하는 거예요. 온전케 한다라는 것은요, 찢어진 그물을 꿰매가지고 원상복귀하는 것. 그러니까 온전치 못한 것, 온전치 못한 것을 이와 같이 정상적으로 만들어 가는 것을 우리가 온전하게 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찢어진 그물을 꿰매서 정상적으로 만드는 거예요. 이게 온전케 되는 겁니다. 부러진 팔이 치료를 통해서 붙고 그것을 정상적으로 움직이고 활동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게 온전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들을 우리가 세워가는 겁니다. 믿음이 연약한 사람, 무엇이 부족한 사람, 무엇이 약점 있는 사람, 그것을 우리가 정말 말씀으로서 권위하고 구제하고 권면하고 가르침으로 인해서 그들을 온전케 만들어가는 거예요. 정상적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수준으로 우리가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을 온전케 하는 그런 유익을 우리가 끼치는 것이죠. 은사가. 로마서 12장과 고린도전서 12장, 에베소서 4장에 나와 있는 정말 그 은사를 통해서 우리가 성도들이 온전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가 만들어 가는 겁니다. 저 사람은 왜 그럴까? 왜 저것밖에 안 될까? 왜 저것밖에 못할까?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그 부족한 부분을 우리가 채워서 만들어갈 수 있도록, 온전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나아가는 겁니다. 우리 교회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교회는요, 서로 부족함을, 그 약점을 기도해주고 또 보완해주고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이 올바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두 번째는 봉사의 일을 하게 하렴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유익을 준, 우리가 성도들에게 유익을 끼친다라는 것은 그들이 온전케 되어서 봉사의 일을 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봉사하는 사람으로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교회는 표현이 그렇지만요, 내 돈 내고 내가 나와서 헌신하고 봉사하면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곳이에요. 대접받는 곳이 아니라, 대우받는 곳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는 모두가 다 봉사하는 일, 하다못해 휴지 줍는 일이라도, 안내하는 일이라도, 정말 이 모든 것, 찬양하는 일, 섬기는 일, 구제하는 일, 이 모든 봉사로서 우리가 온전하게 만들어 가는 거예요.
정말 그래서 우리가 온전하게 성도들이 온전케 세워져서 봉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식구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모두가 각각의 주어진 어떠한 일이든 봉사하려고 하자라는 것이죠. 왜? 그게 상이기 때문에요. 그게 면류관이기 때문에요. 주님이 그것을 통해서 보상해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봉사할 수 있도록 그 유익을 우리가 끼치는 겁니다. 세 번째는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성도들을 온전케 유익하게 함으로써 그리스도의 몸을 우리가 세워가는 겁니다. 오늘 고린도 12장 우리가 읽었던 그 본문 말씀 뒤에는 무슨 얘기가 있냐면 지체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각각의 지체로서 너희가 이와 같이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통해서 각각의 지체가 온전하게 세워져 가기를 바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온전히 세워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13장에 사랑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성경은요, 이렇게 이어져서 보는 겁니다. 어떤 한 구절만 이와 같이 딱 잘라서 보는 것이 아니라 앞뒤 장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 건지 우리가 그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은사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그 은사를 통해서 우리가 유익하게 하는데 각각의 지체로서 온전히 우리가 몸을 온전하게 세워져 가도록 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사랑이 없으면 우리가 감당할 수 없다라는 것을 13장까지 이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성령을 우리에게 나타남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제는 성령을 나타내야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나타내는 일을 우리가 하는 겁니다. 그것이 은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은사를 사모하고 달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은사를 통해서 우리가 유익을 끼치는 우리 모든 식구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유익을 주는 자가 되자라는 것이죠. 우리 옆 사람에게 유익을 주고 우리 교회에 유익을 주고 성도에게 유익을 주고, 이것은 당신이 하세요가 아니라 우리가 같이 만들어 가는 겁니다. 같이 만들어 가는 거예요. 정말 그래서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돌아보고 서로가 서로를 안아주고 포용해주고 이해해주고 용납해서 정말 우리 주님의 교회는 성령의 나타남의 그러한 성령의 은사가 불일 듯 일어나는 거룩한 역사들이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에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믿음의 그런 거룩한 증거들이, 그래서 이와 같이 우리는 그러한 은사들을 통해서 우리가 헌신하고 충성하고 유익케 하여서 우리 교회를 우리 주님이 사용하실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영혼들을 주님이 사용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이와 같이 달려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식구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